You're so pretty, pretty. You're so pretty.
여러분이 궁금한
채원 언니의 비하인드 스토리.
과연 뭘까?
아, 내가 더 궁금하다. <laughs>
<laughs>
네, 채원이는 정답 맞히는데 진심이라고 한다.
음.
질 수 없어.
빰빠밤. 저는 채원 언니의 어린 시절이 궁금해요.
음.
그때도 승부욕이 이렇게 강했는지 꼬꼬마 채원 언니의 에피소드를 좀 풀어주세요.
저는 승부욕이 강하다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저희 친언니가 발레를 했었어서 다리를 엄청 잘 찢었어요.
음. 오.
근데
오.
와.
그거를 보고 또 승부욕이 이렇게 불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 다리를 엄청 계속
아. 네네.
응.
맨날 찢었다고.
응.
그래서 사진도 있어요.
오.
다리 찢는 사진이.
와, 진짜요?
지금도 가능하나요?
아, 지금요?
네.
지금 조금 굳었긴 했는데
아, 조금
<laughs>
지금 또 승부욕 발끈하네요.
그렇구나. 아, 또 발끈한가요?
네,
그럼 그때
일단.
지금 한 3일 뒤에.
이겼나요?
네?
그때 이겼나요?
뭐 똑같아요. 그냥 이겼어요, 이겼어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럴 때 승부욕이 불타오른다 할 때는 언제예요? 있었어요?
이거는 진짜 사소한 건데 제가 헬스장에서 런닝을 뛰고 있으면 옆에 다른 사람이 <laughs> 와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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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헐.
런닝을 뛴단 말이에요.
아.
음.
그러면 저는 좀 이렇게 천천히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옆에서 엄청 빠르게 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
나도 한번 빠르게 뛰어볼까 하면서 점점 올려요.
아.
점점 올리다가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있어요.
아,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있어요.
아요.
달리다 보면
혹시 그 옆에서 같이 뛰던 사람 유진이 아닌가요? <laughs> 둘이 자주 나가는 거 봤는데.
그게 한 번 있어요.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아, 있었군.
아, 둘이.
<laughs> 네.
아. 혹시 그 러닝 그거 기계 이게 있잖아요.
네네네.
음.
몇 가지 해봤는지 시속,
그 버튼 누르는 거 있잖아요.
네, 버튼에 10단계까지 있으면은 옆에서 빠르게 뛰면은 저 9.5까지 뛰었어요.
네, 맞아요. 10단계까지 있다. 1부터 10까지. 네. 그쵸. 헉, 엄청 빠르죠,
와.
아니,
그거는.
맞아요.
너무 빠르더라고요.
대박이다.
네네네.
진짜 넘어질 뻔했어요.
9, 9, 아, 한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그러들었죠. <laughs> 아이,
<laughs>
9.2. 9.2 정도?
네,
9.2.
9.2.
9.2 정도.
아, 오케이.
9.2. 좋네요.
지금까지 살면서 승부욕으로 인해 이득을 본 것도 있나요? 예를 들어 콘서트 티켓팅은 언제나 성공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저는 일단 초등학생 때 달리기를 2등을 했고요.
음.
오,
2등.
2등도 쉽지
2등.
2등은 조금 아쉬운데요.
않거든요.
아, 2등 쉽지 않죠.
<laughs> 아니에요. 2등도 쉽지 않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2등을 일단 했고요.
그래, 그래요.
네.
네.
2등 했고요. 그런 다음에 <laughs> 잠시만요.
<laughs> 네. 생각보다 승부욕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승부욕이 강한데
달리.
이따 말았네.
<laughs>
결과가
아, 그쵸, 그쵸.
아니에요. 2등 했고.
아쉽네요.
<laughs>
있었는데?
<laughs>
잠시만요.
승부욕은 강한데 그래도 이게
2등 했어요.
성과가 좀
소박하네요. 성과가
음.
소박하다.
소박하네요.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
아,
그죠, 그죠.
결과가
그럼요.
그쵸, 그쵸.
항상 좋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역시 기분 좋은 게 최고죠.
그죠?
그쵸, 그쵸.
맞아요.
음.
그러면 과한 승부욕은 어떨 때는 화근이 될 때도 있어요. 승부욕 때문에 쓸데없이 오기 부렸던 적 있어요? 억지로 막.
억지로?
<laughs>
뭐가 있지?
아니면 뭐 달리기를 너무 열심히 하다가 다쳤다던가.
아, 맞아요. 달리기를 진짜 내 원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달리려고 <laughs> 그러다가
아, 9.2, 9.2. <laughs> 아, 어.
응.
살짝 런닝에서 내려왔는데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아이고. 아니, 그때 있잖아요. 저희 자전거 탔었을 때 기억나요? <laughs> 그때 혼자
맞네.
아,
넘어졌잖아요.
맞아요.
진짜?
저희가 이제 유진이랑 저랑 은비 언니랑
은비 언니? 있었나? 민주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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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민주, 유진이랑 민주랑 저랑 채원이랑 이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같이 자전거를 한번 타고 운동을 나간 적이 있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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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채원이가 너무 승부욕이 급한 나머지 이렇게 혼자 이렇게 하다가 아 하고 넘어져가지고 진짜 다쳤었던 데가
와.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진짜
되게
조심해야 돼요.
너무 아파.
맞아요, 맞아요,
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맞아요.
그럼 우리 멤버 중에 승부욕이 제일 약한 멤버는 누구죠? 일단 확실히 저는 아니에요.
약한 멤버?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는 확실히 아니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도 아니에요, 사실.
나도 아닌 것 같아.
혜원 언니? <laughs>
아니에요.
아,
아, 혜원이
은근
혜원이 은근 세.
생각보다 있어.
아, 맞아. 은근 있어.
유리, 유리.
유리?
유리언 그런가?
유리? 민주?
아, 민주, 민주.
민주
민주, 민주.
민주, 민주, 민주.
언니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여기는 완전 승부욕 멤버들이네요.
네, 민주.
어,
맞아요,
네,
그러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로.
확실히 있네요.
채원이의 비하인드 썰은 여기까지. 여러분이 원한다면 저희 모든 이야기 뿅 하고 알려드릴게요.
하트 뿅뿅!
하트.
나와 꿈을 꿔 준비돼 있어. You're so pretty.